쫀득. 어제 이제 우리가 6시에 모이기로 했어. 1시에 일어나가지고 할 거 없네 이러고 앉아있다가 그냥 뭐 내일 컨텐츠 할 거 준비하고 막 5시 반쯤 도착한다 해가지고 고속버스 터미널 데리러 갔지. 안절부절 못하더라고. 내 머리 보고. <laughs> 하나 보고 자기 투게더에 연두 실물 봤는데 개파하다 이런 걸 쓰면 어떡하냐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라고 아니라고 씨. 나보고 막 되게 인싸 같다는 거야, 머리 보고. 마스크도 챙겨왔더라고. 그래가지고 가면서 이제 마스크를 한번 써봤다? <laughs> 근데 마스크를 썼는데 존나 수상해 보이는 거야, 둘이. 야, 존나 더웠네. 그날도 폭염주의보에 비까지 내렸잖아요. 나랑 연두 누나랑 같이 마스크 끼는데 존나 수상한 거야, 앞만 봐도. 그래가지고 누나, 야, 쫀득아 그냥 빼자 이래가지고 그래 그냥 빼고 걷는 게 낫겠지 이러고 <laughs> 마스크 빼고 걸었지. 그 잠실에서 이제 택시를 타고 갈라 했는데 우리가 지하철을 탔을 때 5시 50분인 거야. 그래서 진우한테 전화가 왔어. 진우가 너 어디야? 이래가지고 어? 나? 곧 도착해. 너 어디냐고 계속 계속 하길래 너 도착했어야 했는데 자기도 아직 못 도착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 언제쯤 도착하는데 했더니 지누 6시 10분쯤 도착한대. 잘 됐다 했는데 아니네, 나 3분 뒤에 도착이네 이런 거야. 나 당황했지. 지누가 그렇게 빨리 빨리 오는 애가 아닌데 이러고. <laughs> 지누가 그렇게 빨리 오는 애가 아닌데 이러고. 그때 왜냐면은 한 6정거장 넘게 남았는데 이제 6시였거든. 근데 문제는 6정거장 뒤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6정거장 뒤에 내리고 택시를 타고 또 10분을 더 가야 됐어. 그럼 몇 시쯤 도착한다고 해서 한 6시 10분쯤 이랬지. 그때 예상 도착 시간 6시 반쯤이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6시 한 20분쯤 도착할 것 같아 이러고 이리저리 둘러댔지 그냥. 그래가지고 이제 진우가 도착을 했어. 6시 10분이었어. 준서가 언제 와? <laughs> 카톡 그대로 읽어줄게. 준서가 예상 도착 시간이 언제야? 20분. 히읗 히읗. 우리 지금 삼성역이야. <laughs> 진우가 6시 약속이라며. 히읗 히읗. <laughs> 내가 그래서 코리안 타임 적용 안 하셨나봐요. <laughs> 이러더니 이랬는데 진우가 그 지하철 앱으로 <laughs> 켜가지고 삼성역에서 저기 방이역이 벽제갈비 있으니까 방이역까지 그 어플, 지하철 어플 보니까 도착 시간이 6시 33분인 거야. 키읔 키읔 funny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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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funny 이지랄해가지고 먼저 혼밥하고 있어도 됨? 이래서 안돼, 아 좀만 기다려 했지. 그래서 결국 30분에 도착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시켰지.
쫀득.
진우가 우설우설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우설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우설 그렇게 맛있나 해가지고 일단 처음에 그 육회가 서비스로 나오더라고. 지누 이 새끼가 <laughs> 이 새끼 벽제갈비 VIP야. <laughs> 거기에 점원 그 직원분들이 다 알아. <laughs> 이 새끼 VIP야 벽제갈비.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 야 하도 많이 와가지고 그 서비스로 육회를 주더라고. 서비스로 육회를 줬는데 맛있대. 서비스로 육회를 먹었는데 육회 또 있네. 육회 하나 더 시켰더라고. 처음에 육회 하나랑 그 우설을 시켰어요. 요거 육회 시키고 푸파하는 것처럼 막 존나 처먹고 눈치 보면서 먹었지. 눈치 보면서 먹었지. 맛있네. 육회는 한정돼 있는 거니까 남들이 한 젓가락 더 먹기 전에 내가 두 젓가락 먹었지 이러고 존나 처먹었지. <laughs> 씨발. 존나 처먹고 그 다음에 이제 우설이 나왔어. 아니 나는 우설 처음 먹어봤거든. 우설 되게 신기하게 생겼더라. 이렇게 무슨 그 스팸 이렇게 잘라놓은 것처럼 이렇게 해놨더라. 아 근데 되게 맛있었어. 뭐라 해야 되지? 아 근데 좀 호불호는 좀 갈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왜 향이 좀 강하긴 했거든. 이게 생각해보니까 혀 펼쳐놓은 거더라고. <laughs> 씹으면서 먹는데 이 혓바닥을 씹으면 이런 기분일까? <laughs> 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먹긴 했어 이거. 근데 맛있더라. 이게 그 여기 벽제갈비 본점에 칼집 장인 있으시대. 칼집 장인. 그래서 그 저기 우설에 칼집을 존나게 내놨는데 그 내 칼집을 내놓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 뭔가 씹힐 때 좀 식감이 좀 달랐어. 그래서 우설을 처음에 3인분 줘줬나? 이거 세 조각에 5만원. 아니 이거 김진우가 이거 대우가 좀 다르더라고. 아주머니들이 아이고 또 오셨어요? 이러고 되게 잘해주죠. 그리고 거기는 김치가 <laughs> 4,000원이더라고. <laughs> 김치 이게 하나에 4,000원이더라고. 깜짝 놀랐어. 김치를 돈 받고 팔더라고 거기. 아니 그래가지고 김치를 한 잔 먹었는데 내 취향은 아니었어. <laughs> 그 사골 국물에 김치를 만든다고 하더라고. 먹으면서 들었던 생각, 이거 한 접시에 국밥 한 그릇? <laughs> 이지라면서 먹었지. <laughs> 그리고 먹다가 거기 밑반찬이 진짜 맛있더라. 아니 딴 것도 맛있는데 밑반찬이 진짜 맛있더라. 아니 진미 진짜 거기서 굴 한 주걱 세 그릇 넘게 먹어서 거의. 그리고 아주머니가 오시면서 아이고 같이 데려오신 분 중에 밑반찬 이렇게 잘 먹으신 분 처음 봤네. <laughs> 살짝 꼽주시는 것 같았어 먹으면서. <laughs> 먹는데 거의 물김치도 한 두 그릇 뚝딱하고. 지누가 또 이거 보니까 야채를 안 먹어. 그래서 아주머니가 그 이렇게 야채를 따라 주시는데 지누가 아 저는 육식파라고 육식파라고 야채 안 먹는다고 했더니 아 알고 있다고. 얼마나 많이 갔으면 이미 아주머니가 알고 있었어. 그리고 솔직히 우리가 거기서 밥 먹기에는 그래도 좀 어린 나이잖아. 그 직원분이 무슨 일 하시냐고. <laughs> 무슨 일 하시냐고. 사업하시냐고. 그래가지고 사업이긴 하지요 이 지랄했지. 왜냐 개인 사업자긴 하니까 우리 사업이긴 하지요 이 지랄했지. 사업자 등록을 했으니까. <laughs> 유튜브 얘기했어요. 아, 유튜브 하시나봐요. 아, 뭐, 아, 예. 얼굴 물었더니 아, 사업하시나봐요. <laughs> 나랑 연두 누나랑 이러고 있고 <laughs> 김진우 아, 예, 예, 막 대충 막 방송 얘기하고 나 부끄러워서. 근데 그리고 우설 조지고 그 다음에 먹었던 게 이게 특등심이었던가? 와, 나 진짜 맛있더라 이거. 와, 이게 한 접시에 10만원인가 그랬을 거야 아마. 얼마였지? 30이야? 아, 30인 것 같긴 하다. 왜냐면은 좀 많이 나오긴 했어. 이게 30인가? 와, 진짜 맛있더라. 나는 살면서 이렇게 맛있을 때 이거 처음 먹어봤어 진짜. 아니 이게 고기가 진짜 두껍잖아. 근데 씹었는데 녹아. 씹었는데 녹아 진짜로. 녹아 사라져. 그게 진짜 신기했어. 아니 이렇게 두꺼운 게 이렇게 녹을 수가 있나 싶어서 진짜 너무 맛있더라. 아 진짜 이 구라 안 주고 혓바닥에 침이 다녔는데 녹더라. 와 씨. 근데 지는 우설을 더 좋아하더라. <laughs> 갑자기 처먹다가 갑자기 또 지누가 아 우설 말았다 <laughs> 이지랄하면서 우설 좀 더 먹을래? 이래가지고 우설 1인분 더 시키고 여기서 콜라를 이때 시켰어요. 우설 먹을 때. 콜라를 처음에 안 시키고 갑자기 우설 먹을 때 시키고 그 다음에 양념갈비 1인분 더 시켰거든. 와, 양념갈비 존나 맛있더라. 이거랑 그 우설에 레몬 소스를 줬는데 레몬 소스 찍어 먹은 거 진짜 맛있더라. 비린내 하나도 없고. 우설이 살짝 그 향, 그 뭐지? 중국 음식 먹을 때 그 살짝 비린 향 같은 거 있잖아. 살짝 그 특유의 냄새, 고유의 냄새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거는. 근데 맛있었어. 근데 그 레몬을 찍어서 먹으니까 그게 완전 없어지더라고. 신기했어. 일단 돈을 생각하지 않고 먹었어요. 왜냐면은 우리는 돈 쓸 일이 없어요.
와, 먹이업 클래스인가 그게.
<laughs> 먹이가 클래스가 아니라 일단 연두, 지누, 쫀득 돈 쓰는 거 다 먹을 거밖에 안 써요. <laughs> 셋이도 공통점 있어요. 밖에 안 나가지, 클럽 안 가지, 그러다 명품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 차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 뭐 사는 것도 없지.
가는 거였구나.
그나마 하나 있으면 장비 욕심, 김진우는. 근데 그 김진우는 장비 욕심 버리고도 돈 많이 벌지. 연두쿠는 심지어 돈도 안 쓰지. 아, 쓸 데가 먹을 때밖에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일단 그냥 생각 없이 나 먹었지.
연두님은 흑우당할 때도 돈 많이 쓰시는데요.
아, 맞네. 그거 빼고 연두 누나가 많이 컸어요. 옛날에 다 같이 모여서 놀 때는 막차 시간이 되면은 그 신데렐라 마냥 이렇게 떠났는데, 아 이제 자기 이제 외박할 수 있다고. 아, 누나 이제 막차 시간 다 돼가는데 했더니 나 이제 외박할 수 있어 <laughs> 이래가지고. 그리고 또 내일 방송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아주 어른이 다 됐더라고. 연두 어른 됐더라고. 그러면 아 그래도 내일 방송해야 되니까 이제 막차 타고 가기로 하고. 그래 우리가 또 애들이 또 술을 못 먹잖아.
그렇다고 우리가 새벽까지 놀 수 있는 지누도 새벽까지 못 놀고 이 새끼 술도 못 처먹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제 고속버스 터미널로 다 같이 갔지. 아 맞다, 갈비 계산을 하려고 봤는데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서 더치페이 하자 해서 봤는데 64만원 나왔더라고. <laughs> 씨발 64만원 나왔더라고. 살면서 20만원짜리 음식은 처음 먹어봤어요. 와우, 한 끼로 24만원 처음 먹어봤다 진짜로. 20만원어치. 와.